안녕. 덕둔버거 먹으러 가요.
둔덕버거.
덕둔버거. 둔덕에 있는 덕둔버거거든. 햄버거 먹으러 갑니다.
야,
우와.
내가 준비했어.
<laughs> 뭐를?
벚꽃돌이.
와. 지금 몇 분이야?
47분.
아, 오픈 준비하시네. 덕둔버거.
배 아픈 현. 화장실을 찾아다닌다. 하지만 여기는 화장실이 없다. 어디 가세요 지금?
화장실 찾아가고 있어요.
저 경찰서 있다. 경찰서로 가볼까?
아니, 찾아가서 화장실 찾아갈 순 없잖아. 어?
집이야, 집.
마을회관이다.
마을회관으로 향한다. 띵띠리디리디리 띠리디리 띵띠리.
와이프가 급박한 상황인데 웃겨.
효니 극장.
아, 난 클래식 먹을까? 오빠 그때 덕둔버거 먹고 좀 후회했던 것 같은데.
내가 더블 패티, 아메리칸 치즈, sweet 치즈.
더블 패티 너무 과하지 않을까?
그럼 아침부터.
시원해?
세상은 참 밝아. 아우, 씨, 큰일 날 뻔했네, 진짜. 어우, 씨.
오송웨이브. 오송웨이브 왔어요. 아, 오빠 저기가 핫스팟이래. 우리도 저기서 사진 찍자. 나는 소금빵 있네, 오빠.
한 개?
앙버터 소금빵도 있네.
한 개?
소금빵 하나.
하나.
나 먹어도 돼, 저 정도는.
어?
이거 하나 하자.
어.
오. 우와, 저기 우리 다 잡아놨다, 오빠. 저기네. 저기도 저기네. 저기 낫지? 어. 애기들 옷 조금 좋다. 오.
확대 날라왔어.
아, 다 날라갔어? 여기도 날라갔다! 어. 좋다. 어때?
마시멜로인데?
마시멜로.
기침하는데 이거 바람 쐬가 내 끼가.
옆에 두고? 갑자기 옆에 두고? 작다, 손자도 너무.
아이야.
엄마가 엄마래.
정리야. 리아는? 리아.
리아? 정리야. 정리야. 이상하지 않아? 정리야.
어떤 부분이 구체적으로 이상해?
정리하는 애 같아.
힘들다.
이게 되게 신기해.
근데 보통 자기 이름으로 사용 들어오는데 쟤는 중사용자로.
나 뭘로 들어왔는데?
줌 사용자.
중사용자. 하나, 둘, 셋. 하나, 하나, 둘, 셋. 귀엽다. 귀여워.
자,
정하율, 어.
정하율, 정하은,
하윤.
하윤.
하윤?
아윤. 아윤 말고 아윤.
하윤, 아윤, 하는 거야.
그 다음에 정유하, 유하.
유하. 유하는 나도
아인, 아인.
정아인.
어, 아인.
유은.
야, 그 오떡이 사진 좀 보여줘봐.
아니, 사진이랑은 유은도 잘 어울리긴 하겠다.
귀여워.
나도 유은이 아니면 유담이 난 나은 것 같은데.
하율이나 유담 중에 하긴 해야겠다, 근데.
그런 거야, 되게.
유담. 나도 유담 처음엔 유담 하고 싶었는데.
유담이 유은이 예뻐.
유담.
요새 더 많이 나와.
이게 이런 거 그렇지 더 나왔어.
그치? 그것 때문에 좀 덜 나오고 있네. 다음에는 술 한잔 준비하고.
나 격리되어 있으니까 자주 해.
음성 따라.
음성 뜨라, 음성, 음성, 음성.
안 돼.
<laughs>
왜 그래, 나한테.
얘들아, 잘 자.
잘 가. 안녕.
바이바이.
대체로 만족한다는 답변이 62%에 달해 대부분 만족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변화 후 좋아진 점에 대해서는 시간 단축과 1차에서 마무리라는 응답이.
고냉삼.
한 개밖에 안 돼.
맛있어? 행복해 보인다.
입어봐야지.